대뱃살 진짜 맛있네.
그래서 이렇게 순서대로 드시라고.
아, 그러네요.
예. <laughs>
오, 짜다! 짜다! 오!
큰 거다, 큰 거다.
오!
이거는 큰 거예요.
와, 큰 거 잡았다. 오, 이거 대단하네. 대박, 대박. 좋아요, 구독 お願いします. 안녕하십니까, 비디님.
안녕하세요, 셰프님.
안녕하십니까, 안녕하십니까.
오늘 어디 가시는지 혹시 아시나요?
네네. 저도 아까 들었습니다. 통영 쪽에 가가지고 배 타고 이제 역지도라는 데 간다고 들었습니다. 아, 근데 거기가 지금 보니까 한국에서 유일한 그 참치 양식장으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거기를 일단 가서 코지TV를 좀 찍으려고 갑니다. <laughs> 뭐 하여튼 오늘 좀 긴 여행 될 것 같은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
네. 잘 먹었습니다. 이제 배 타러 가시죠. 자, 코요미 여러분, 5시간 겨우 달려서 여기 통영까지 왔습니다. 이제부터 저희가 담덕라고 해서 여기서 배를 탈 건데요. 여기서 1시간 더 가면 이제 역지도까지 갈 건데요. 아, 근데 여러분들 이제 통영이라고 하면 이제 뭐가 유명할까요? 이제 제가 알기에는 이제 도다리, 그리고 복어, 그리고 보니까 이번에 이제 어느 김에 제가 맛집이나 그런 거 좀 여러 군데 여쭤봤더니 다찌라는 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. 약간 오마카세처럼 하는 식으로 들었는데 맞습니까? 네, 맞는 것 같네요. 예, 그래서 이제 역지도에서 그걸 먹을 수 있을지, 다시 다녀와서 여기서 먹을 수 있을지는 조금 아직 모르겠지만 일정이, 그래도 여기서 배 타고 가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바로 가시죠. 큐!
자, 여러분, 겨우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역지도, 여기가 남평 참다랑어 양식장입니다. 그 서울 출발한 다음에 이제 10시간 딱 됐는데요. 근데 여기서 지금 참다랑어를 4,000마리 여기서 키우고 있다고 하니까 그 먹을 주는 거랑 그리고 낚시하는 거, 그걸 보러 가겠습니다. 자, 일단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뭐 아니 너무 배 위에는 너무 춥다고 하셔서 많이 입고 왔는데 봄에 같대요, 진짜로. 그리고 바닷물이 진짜 깨끗하더라고요. 보니까 약간 옛날에 제가 오키나와 가본 적이 있는데 오키나와에서 봤던 바다처럼 이제 아주 파란색으로 너무 예뻐요. 뭐 하여튼 바로 배 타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보이시죠? 바로 앞에 거기, 거기서 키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, 움직이는 건가?
예, 맞아요.
저희 바다에 떨어질 거 아니에요? 괜찮아요? 아, 위험한데?
하루에요. 보통 한 5톤 정도, 그 정도 양이 들어갑니다.
5톤이면 얼마 정도예요?
가격이?
가격으로요. 가격으로 하면 한 500만 원 정도.
아까 그렇게 고등어를 이렇게 뭐가 뭐죠? 대포라고 하는가? 그 먹이를 줄 때마다 이렇게 참치가 팍팍 움직여 가지고 너무 신기했어요. 근데 이제 낚시해서 잡을 겁니다. 참치가 막 먹는 건가요? 위에? 이렇게? 오, 오! 보셨죠? 보셨죠? 오, 근데 색깔도 예쁘네요.
예, 예.
저도 이제 살아있는 참치 처음으로 봤어요.
예, 그렇죠.
항상 좀 뭐 이미 죽은 거라고 하면 좀 말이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처음으로 보네요.
여기에 이런 식으로 혈관이 있을 거예요. 거기에 딱 찍어서 이렇게 안에 피를 빼주시고요. 아가미살? 아가미?
예.
아가미 쪽에도 혈관이 있으니까 그걸 끊어주고 있어요. 이거는 몇 킬로 정도 될까요?
한 60kg 정도요.
60킬로 정도.
예.
더 큰 것도 있습니까, 오늘은?
예, 있어요. 이거는 주문이 작은 게 들어가가지고 지금 작은 거 잡는 거예요.
네. 예. 알겠습니다. 아침에 먹이를 너무 많이 줘서 지금 이제 안 먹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그렇지 않죠?
아침에 먹이를 준 게 아니고 크면 클수록 얘네들이 똑똑해서 이게 지금 그 낚시를 하고 그 먹이를 던지는 이유가 낚시 바늘을 알아요.
예. 똑똑해서. 예. 예. 예.
그래서 이제 낚시 바늘을 모르게 하려고 저렇게 지금 일부러,
예. 헷갈렸던 걸 딱 잡아야 되는 거죠?
예, 그렇게 하려고 지금.
예. 오!
자,
짜자! 짜자! 오!
큰 거다, 큰 거다.
오! <coughs> 오, 큰 거 잡았다!
요번에 큰 거예요.
오, 이거 대단하다. 대박, 대박, 대박. 진짜 큰 거 잡았어, 이거 진짜. 이번엔 확실하게 100kg 넘어간 것 같습니다.
한 110kg대 정도.
110kg.
신경을 쫓는 거는 왜 하는 거예요?
보통 이래요. 생선 자체는 순간적으로 딱 죽어버리니까 자기 몸 상태로서는 자기가 죽었다는 거를 몰라요. 그 생선이 제일 안 좋은 것은 자연스럽게 죽어가는 게 이게 제일 안 좋아요. 그래서 보통 횟집에서도 순간적으로 딱 익히지면 그 심해라고 하는데, 그거를 하는 이유가 쌀이 그 상태를 최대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려고 해요. 자연스럽게 생선이 죽었다고 하면 이거는 좋은 상태가 되지는 않습니다. 이걸 가지고 숙성하면 그냥 상하는 뿐이고, 만약에 낚시해서 잡을 때도 자연스럽게 죽어가는 게 제일 안 좋고요. 이 과정을 하시는 게 훨씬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셰프님 말씀하신 이게 이케지메라든지 이런 거를 하는 이유는 얘네들이 죽으면서 열이 많이 발생합니다. 많이 떨면서 이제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빨리 척추 신경을 뚫는 거거든요. 척추 신경을 뚫음으로써 모든 신경을 끊는다고 보시면 돼요.
여기가 한국에서 이런 양식장을 하게 된 뭔가 계기 같은 게 있으세요?
예. 환경이 그 바다 환경이 너무 좋아요.
예.
수온이 엄청 낮거든요.
예. 예.
수온이 낮다 보니까 이게 참치가 살 수 있는 환경이 가장 적절하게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.
예. 어느 정도 수온이 낮은 온도라면 괜찮다 이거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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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자, 예, 코지TV, 예, 이제 제가 코지TV 시작한 지 2년 반 됐는데요. 이제 올해 연말에 겨우 이렇게 리얼 다큐멘터리 쇼를 찍게 되네요. 이렇게 직접 참다랑어, 남편 참다랑어 이제 양식장 와서 이렇게 참치 잡는 낚시하는 모양새를 봤는데, 제가 뭐 어느 나라 참치도 제가 골고루 많이 쓰는데요. 이렇게 겨우 이런 모양새를 직접 이 카메라에 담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뭐랄까요, 마음이 뿌듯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숙소에 가야 되는데, 내일은 또 저희 남편 참다랑어 2편으로 제가 직접 맛평가를 할 겁니다. 그래서 그쪽에도 좀 잘 시청해 주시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